이름값이든 커리어든 아니면은 아, 이전에 본선 무대에서 보여줬었던 실력이든 아, 이런 모든 부분에 게임 외적인 부분에 좀 주눅들지 않고 본인의 플레이를 해낸다라는 거 모든 리그에서 이십사 강, 십육 강에만 머물렀었거든요.
엥? 배떡? 배떡인데.
네.
그 이상으로 올라간 적이 없는데 팔 강에 올라간다면 이번 시즌은 처음입니다.
와, 이러면 황병영이 또 좋은데? 이러면 황병영이 또 좋아요.
좋고요.
이러면 황병영이 대각이라서 또 좋고.
barrack 더블은 성공을 자연스럽게 할 거고, 반면에 프로토스는 어 아무래도 좀 안전한 빌드인 빠른 넥서스를 준비하고 있고, 이렇게 되면 황병영 선수의 barrack 더블이 좀 해시계 탄력을
김택용 십구 넥 같은데 십구 넥?
선수
받으면서 초반에
음, 완드라네.
경기 내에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스 조절하고 있었잖아.
예, 기본적으로 공격력도 장착을 했는데 그 공격력뿐만 아니라 이제 판을 짜는 능력까지 만들어지게 되면은 예, 이후에는 단판 승부가 아니라 다 이제 다전제 승부로 이루어지는 라운드가 아, 뭐 팔 강, 사 강 결승까지 이어지지 않습니까?
원드라넥 하네, 원드라넥. 십구 넥 맞죠? 아까 가스 조절하는 게 그냥 상대가 뭐하든지 상관없단 마인드.
원하는 성적을 낼 가능성이 높아진다라고 생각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중심으로 한 어떤 그 플레이를 하는 것보다 그 확장을 이용해서 공격적으로 플레이를 했을 때
아, 근데 나는 십구 넥 같은 거 되게 어려, 어려운 것 같더라, 뭔가.
가려는 플레이를 하겠죠.
십구 넥 장점!
네. 이제 넥서스 완성됐고 제 일꾼 붙이면서 활성화하고요.
멀티 빠르다.
네, 위치, 위치
로보틱스 올라갑니다.
단점!
확인하고 빠르게 지금은 로보틱스를 확보를
무난하다.
오. 야, 와, 땅
하고
아,
때렸어요.
예, 있는데 에스씨브이가 들어갔습니다.
김택용 말려요. 이러면 말려요. 많이 말려요.
막아내지 못했고요.
네.
자, 코어 돌아가는 거 그리고 올라가는 건물까지 쭉 들어가서 확인까지 갑니다.
십구 넥도 걸려요. 로보틱스도 걸려요. 대각이에요.
다 봅니다.
이렇게 로보틱스가 올라가게 되면은 가는 걸 보게 되면 황병영 선수 입장에서 서치나 아니면은 스캔에 투자를 하지 않고 빠르게 팩토리를 늘리면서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어서
테란은 하필 또 배더비에요. 김택용 개말려요. 이게 왜 말리냐면은 로보틱스 타이밍을 보여준 게 말리는 거야.
네.
이러면은 테란이 엠베를 처음에 생략해도 되잖아.
어 안 그래도 초반이 출발이 좋은 황병영 선수인데 그 이후에도 별 걱정 없이 정말 배를 마음껏 물릴 수가 있어요.
다 봤잖아.
네.
로보틱스 테크 타이밍도 봐가지고 아머리, 아머리로 박아도 되잖아.
상대가 뭐 전략적인 수로 던질 가능성까지 계속 남겨두게 되면은 정찰을 못했을 경우에는 노리는 거에 대비를 해야 되는데 그게 지금은 아니고 명확하잖아요.
아, 이러면 너무 말리는데 김택용?
one gate에서 로보틱스.
저거를 보여줬으면 안 됐는데.
그리고 나올 수 있는 공격은 공격이 없다라는 사실을 알게 되면은 본인이 더 이제 공격적으로 지금 구성을 할 수 있는 거죠.
이러면은 황병영 입장에서 리버가 머리에 있거든? 아머리 앉으면 starport 지어도 돼. 아머리까지 이미 올라가네.
네. 자, 벙커 쪽으로 들어가서 압박하고 있습니다.
저러면 리버 갈 때 이미 사억 골리앗 나와있어.
두드리고요.
와!
그리고 트리플 올리고 있어요.
네.
김택용. 일꾼 두 개 붙이면서 수리 들어가고요.
오히려 보여줬으니 테라 리버 의식하게 만들어놓고 트리플?
추가 dragoon들 전진 배치가 되죠.
어, 대각이니까 베스트인데?
탱크 생산됐고요. 여기서 계속 수리비 돈 쓰게 만들고 있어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이거 판단 너무 좋아.
네.
달려드는 경우가 있어서 저 탱크도 눈치 잘, 봐, 잘 봐야 됩니다.
개크랙인데 판단 김택용?
네. dragoon 네 기.
이러고 사 게이트 맞추면은 어 테란이 앞마당 먹고 나오는 러시 다 막을 수 있거든.
압박이 한번 있어요. 늘립니다. 포게이트 늘리고 있고.
자, 이후에 계속 압박을 이 dragoon으로 좀 하고 있는 상황이거든요.
네.
옛날에 하던 것들이죠. 이러면 이제 리버 안 날라오는 거 알아.
지금 게이트웨이가 늘어나고 있는
황병영도. 스캔
네.
부분은 위쪽이었고
때려봤잖아. 사 게이트 보는 순간 리버 안 날라오는구나 바로 알아요.
여기 붙여놓고.
이건.
지상 병력은 유지를 하고 리버를 활용을 해서 observer와 더불어서 리버를 활용해서 시간을 리버를 활용을 해서 시간을 끌면서 트리플을 돌리는 이런 형태를 취할 수 있는데 지금 김택용 선수는 트리플을 가져가면서 포게이트웨이와 observer를 빠르게 확보를 했어요.
삼멀 했는지는 본능적으로 알지. 저 타이밍에 사 게이트가 올라갔다. 리버 안 하는구나. 그건 삼땡이 박았겠구나. 그러니까 사 게이트가 올라가 있지. 앞마당 먹고 사 게이트는 이제 팔 티어 따리들이 하는 거지.
네.
상대방의 어, 자신의 본진 안쪽에 정찰을 했기 때문에 다른 것보다 생산 인프라에 신경을 마음껏 쓸 수 있는 상태다라는 부분을 잘 이해하고 있는 거죠.
아예 리버가 아니란 걸 확신하고 있어야 돼. 이거는. 사 게이트 본 순간.
케이티의 힘을 줬고 병력 생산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여긴 쓰리 늘어나고 포팩까지.
이러면은 김택용도 엄청 클래식하게 하면 돼.
네.
여기서 황병영 선수의 선택이 중요하거든요. 여기서 팩까지 늘리면서 상대방에게 압박을 주면 주는 척하면서 트리플을 가져가고 그리고 추가적으로 업그레이드를 계속해서 이어나갈지 아니면 팩까지 늘려서 깡통적으로 타이밍 러쉬를 할지를 선택을 봐야 되는데 대각선의 특성상 러쉬를 갔을 때 마크 확률이 높아 보여서 이거는 황병영 선수가 자연스럽게 공격을 가는 척하면서 업테란으로 이어주는 게 괜찮을 것 같습니다.
옛날 느낌으로다가. 골리앗이 나왔다? 이러면 김택용이 아, 너 armory 있구나. 그럼 나도 포지랑 아둔 올릴 수 있는 명분이 생겨. 이렇게. 포지는 언제 짓는 거냐? armory 봤을 때. 그러면은 리버 생략하고 진짜 옛날 클래식한 토스 있죠. 공업 찍고 아둔 올려놓고 이제 테크
네. 제가 팩토리 공사도 꾸준히 이어지고 있습니다.
네, 트리플 가져가고 포게이트를 빠르게 가져가면서 상대방이 좀 일찍 치고 나오는 부분에 대한 어, 의식도 좀 했는데
타면서 게이트 쫙. 그리고 단순 zealot 드라군으로 싸먹기. 아비터 가면서 진짜 옛날 클래식한 토스.
templar tech 쪽 올리고 있어요.
이러면 타이밍인 거를 봤잖아.
네, 위로 들어갑니다.
이러면은 이제 게이트 뽕 하는 거지.
stargate도 지금은 올라가고 있는 모습이었죠.
발질드라.
어, 육 팩이에요.
들어가서 확인.
옛날 클래식한 느낌의 토스를 하는 거야.
팩은 상대방을 확실하게 게임을 끝내겠다는 의사 표현을 하는 거죠.
애초에 barrack 더블 했을 때 옛날에 one gate 멀티 사 게이트를 하고 판단을 내렸단 말이야.
황병영 선수가 observer를 이렇게 보고 있음에도 팩토리를 대놓고 늘리는 거는 나는 타이밍 러쉬를 갈 테니까 한번 막아봐라는 본인의 의사 표현을 하고 있어요, 지금.
테크 올리면서. 근데 armory를 봤어. 뭘로 봤어? 골리앗이 있다는 소리는 armory를 올렸다는 소리잖아.
네, 본인이 가장 잘하는 플레이를 지금은 선보이겠다라는 생각인 거죠.
그러면은 포지랑 아둔을 올릴 수가 있단 말이야. 그 옛날 클래식한 느낌의 토스.
들어가서 더 늘리고 있어요.
예, 계속 이제 팩토리 숫자 확인해가면서 발업 눌러놓고 게이트웨이도 아, 다수 지금은 확보를 해놓고 있...
그리고 삼땡이가 빨랐단 말이지. 이러면은 돼.
그래도 김택용 선수의 대처도 지금 좋습니다.
그리고 언덕에서 셔틀 드라로 시간 한 번만 딱 끌잖아?
트리플 가스 지역을 무리하게 찾지 않았고 추가적으로 멀티를 가져가는 것도 아닌 상황에서 게이트를 늘리면서 쥐어 짜내고 있죠.
그러면은 팔 게이트 발질이 쌓여.
네.
네, 강대강으로 지금은 맞불을 놓지 않으면은 상대방에게 타죽을 수 있는 이런 상황이어서 지금은 셔틀에 zealot까지 구비를 해서 상대방이 빠르게 치고 나왔을 때 탱크 머리 위쪽으로 떨구면서 지금은 이득을 보겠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어요.
그리고 아비터까지 나오잖아. 근데 황병영은 지금 가불기야. 안 가자니 아비터 나오고 가자니 대각이고.
네.
그래도 지금 당장은 테란이 화력이 더 세기 때문에 김택용 선수가 언덕에서 최대한 시간을 많이 벌어줘야 되고 그래서 한번 시선을 끌기 위해서 황병영 선수가 저 vulture들을 돌려줬습니다.
이제 한타 싸움.
네, 아비터 준비도 이제 하고
음.
어, vulture 돌리고 탱크 진출하는 거거든요.
있는데 일단은 게이트웨이를 여덟 개까지는 확보를 했죠.
이거는. 이건 좋아요.
그리고 vulture를 활용을 해서 전장을 일단은 뒤로 끌어들이는 데까지는 성공을 했습니다.
김택용은 시간 끌어야 돼.
네.
그, 그리고 전진되는 것도 옵저버로 따라다니고 있고요.
이때가 토스가 제일 빡센 타이밍이기는 해.
한 번에 딱 교전을 통해서 승부가 갈릴 만한 그런 일합 정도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옛날 클래식한 토스를 했었어 해, 하는 건데 이게 테크 없이 만약에 이렇게 해버리잖아?
네. 그리고 지금 테란의 센터 병력들이 너무 오히려 입구를 상대방의 앞마당까지 해서
그러면은
네, 시즈
근데
테란도 안 와.
모드.
김택용 선수가 아직까지 아비터 나오기까지 시간도 많이 걸리고
엎어져.
네.
아, 근데 발질이 아직 좀 남았나 본데?
리버도 없는 상황이어서 계속 이득이다.
이거 한번 싸워야 돼. 이거 싸워야 돼.
발업이.
김택용 싸워야 돼.
발업이 이제 됐거든요.
예, 발업이 되고 발업이 될 때까지 기다렸고요.
무조건 싸워야 돼요, 이거는.
근데 테란도 공일업이 된 상태라
네. 자, 여기 셔틀에
언덕 잡히면 져요.
자, 셔틀
이건
셔틀에 zealot 있어요.
zealot.
어, 근데 셔틀
zealot 있어요.
무조건 싸워야 돼.
zealot은 정말 잘 들어왔어요.
자, 여기 들어가면서 이거 얼마나 끌어낼 수 있을지 위에서 병력
네.
발질.
들어가요.
네, 추가 병력 zealot 둘.
zealot 붙어요. 자, 위로 들어갑니다. 위로 들어가.
잠깐만, 어, 황병영이 이기는 것 같은데?
탱크라인, 탱크라인에. 자, 위로 미나요, 미나요.
자, zealot 또 지금은 다시, 다시 달려들고 있는데 아직 탱크가
황병영이 이기는 것 같은데?
네.
많이 살아남았어요.
탱크 맞습니다.
추가, 추가적으로 zealot들이
후속 싸움.
아,
나와줘야만 되거든요.
이제 후속
예, zealot이 나오고
네.
싸움이거든?
있는데요.
dragoon을 일단은 녹이고 탱크를 바로 지금은 접으면서 추가 병력.
네.
와, 전투력이,
와,
네.
전투력이 남달라요.
자, 치고 빠지고는 계속되고 있어요.
언덕 잡혔다, 이거.
네, 황병영.
자, 뒤로 지금 병력 지금 뺍니다.
네, 최대한 상대방의 전진을 늦추면서 어떤 아비터가 됐던 간에 병력 구성이 됐던 간에 다시 갖춰야 되는 게 지금 김택용 선수입니다.
와, 이거 언덕 잡혔는데?
네.
dragoon 비율이 깨졌기 때문에 자, 마인 뚫기 뚫기를 통해서 이득 보면은 가장 베스트거든요.
아니, 이게 빡셀 수밖에 없는 게 barrack 더블하고 나온 거라서.
와, 이거 바로 점사.
네.
이 언덕을 잡히게 되면 자연스럽게 김택용 선수의 오른쪽 멀티까지 무혈, 무혈 입성을 할 수 있는 테란이라서 어떻게
아, 이거 언덕 잡히면 너무 빡센데, 게임?
네.
해서든 지켜줘야 돼요.
예, 좋은 자리는 일단 뺏겼어요. 김택용 선수가.
이게 배더블 공업 타이밍이어서 존나 빡세긴 해요.
자, 지금 여기서 지금 시즈 모드하고 지금 영역 넓히고 있는 가운데 확장기지 압박까지 준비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테크 안 올리자니 테란도
네.
이렇게 되면 아비터라도 나와줘야 김택용 선수에게 기회가 좀 생길 것 같은데
엎어지고. 아비터 나올 때까지는 시간 끌어야 돼, 이거.
자, 시즈 모드 지금 재배치.
터렛이 지금은 올라가고 있고 트리플 지역이 압박을 받고 있는 그런 상황이긴 한데 zealot을 통해서 계속 탱크의 전진을 막아놓고 병력이 이제 어느 정도 한 타이밍 더 나왔을 때는 지체 없이 싸워야 되거든요.
그리고 저거 pylon 뽀개지는 순간 vulture 들어온단 말이야, 삼땡이. 그러니까 김택용은 싸울 수밖에 없어, 이거. 김택용은 이거 무조건 싸워야 돼요.
리버,
네.
삼땡이 날라가면 어차피 져.
리버를 선택하지 않은 프로토스라서 저 아홉, 세시 지역의 멀티를 지킬 수가 없는 상황이고요.
네.
지금 아비터가 나왔습니다.
probe 빼고 터렛은 지금은 올라가 있는데 arbiter 나오자마자 상대방 스캔 뜨는 거 확인하고 싸워야 될 것 같습니다.
이야, 황병영 개쩌는데? 아, 이거 언덕 잡혀서 못 뚫어.
네, 위에 지금
트리플 지역 쪽이 압박을 받고 있어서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이거 언덕 잡혔으면 안 됐어.
네, 터렛이 어, 터렛 터졌어요.
이거 막히고 지지다.
자, 위로
아,
언덕 잡히는 순간 진 거야.
들어가고 있는 상황인가요?
근데
자, 스캔
자, zealot
vulture 두 마리 돌리는 게
뿌려놓고 병력 되나요?
아예 아예 기다렸다는 듯이 지금
개크랙이었어.
네.
어, 상대가 포지션을 잡고 있는데, 자, 아래쪽에 지금 arbiter 밑에 병력들이
그거 아니었으면 드라스트 때 시간 끌렸는데 vulture 두 개 시선 끌어버리니까 김택용이
네.
다 녹았죠.
병력이 빠질 수밖에 없었거든.
다 녹았어요.
와,
자, 잡힙니다.
그때 진출한 거
황병영!
세계 제팔 강.
아니야. 그게 진짜 개크랙 플레이였어.
자, 지금 문을 열고 있습니다. 입구 잡았어요.
예, 팔 강의 문턱까지 왔죠 지금.
야, 지지다 이거.
네, 바로 쾅. 야, 이 돌진이 힘이 엄청나네요.
그냥 공격적이다라는
황병영 개 잘하는데요?
네.
한마디로 설명이 되지 않을 만큼 이제는 파괴적인 선수가 됐습니다.
미쳤는데요?
잠시 입구 좀 기가 막힌 타이밍에 입구를 압박. 자, 밀어내고 있습니다. 자, 조이기 라인 만들어주고 있어요.
네, 뒤쪽에 터렛까지 지금 꼼꼼하게 짓고 있기 때문에 아비터를 활용을 해서 시간 끌기 이런 것들이 잘 되지가 않아요.
네.
자리는 다 뺏겼습니다.
그렇죠. 지금 탱크가 많습니다.
잘한다.
붙질 못해요. 자, 지금 일 분은 좀 얼렸으면 제재!
취재!